자, 오늘 경기도 안성에 와서 이틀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외부 갈바 쪽 양면으로 이제 시공 진행할 예정이고요. 이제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문짝이 작업이 탄생 상태이시고, 현재 이제는 밑작업을 안 된 데는 하고 있고, 재단을 하고 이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네?
여자친구 있어요?
와이프가 있습니다.
아, 결혼했어요?
네.
아, 결혼을 하셨다네. 강 사장님, 사장님,
네.
이런 카운터라고 해야 되나요? 이런 거? 이런 거 실축을 할 때 어떻게 하는지, 어떻게 실축하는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방향에 맞게 하는 거죠. 무조건 다 하는 게 아니라 다 방향에 맞게 해야 되는 거예요.
방향이라고 하면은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
문양이죠, 문양.
무늬 말씀하시는 거예요?
그렇죠.
지금 이렇게 처음에 실축한 걸 메모를 해놨는데 지우고 다시 이렇게 하는 거는 뭐가 잘못된 건가요?
짧아서요.
짧아서.
저는 세로 길이는 1전 단위로 안 끊고 5전 단위로 끊어요.
아, 세로 길이를요? 그러면 이렇게 카운터가 있으면 이 아래는 한 방에 가는 게 맞는 건가요?
네.
그러면 이렇게 양 사이드나 가운데 이런 데는 어떻게 가야 돼요?
폭이 1200이 안 넘어가면 한 방에 하고 넘어가면 나눠서 해야죠.
아, 나눠서. 그럼 이 부분은 어떻게 하나요?
왔다 갔다 안쪽에서 쓰라쳐요. 안쪽 거부터 붙이고 바깥쪽 거 나중에 붙이는 거예요.
네. 그럼 여기는요? 가운데 부분?
거기는 이제 중간 센터를 잡아서 한 방에 양쪽으로.
아, 한 방에. 그러면 이런 가운데도 마찬가지겠네요?
가운데 거는 길이가 나오면 한 방에 가는데 굳이 요 밑에는 안 붙여도 되면은 한 200 정도만 내려가게 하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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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게. 이게 무늬 이렇게 우드 필름 같은 경우에 처음, 아니, 결이, 처음에 이제 하시는 분들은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.
문이 결이 있잖아요, 결.
안 헷갈리나요? 저는 좀 헷갈리던데.
그 헷갈리는 게 방향성을 제대로 알고 있으면 안 헷갈려요.
네.
무조건 앞에가 가로예요.
가로.
사이즈 잴 때는.
네.
뒤에는 세로고.
네.
그것만 알고 있으면 얘가 가로 방향인지 세로 방향인지만 알고 있으면 쉽죠.
근데 보통 solid는 이런 무늬가 없으니까 쉬운데, 이렇게 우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실축했을 때 이게 이렇게 세로로 제가 재단을 했잖아요.
없으니 그래도 똑같아요. Solid. 네.
근데 여기는 가로가 맞는 건데 원래 보실 때 그런
가로가 맞는 거죠. 방향이 같은 옆으로 가야 돼. 맞는 거.
게 헷갈리더라고요, 저는.
뭐 헷갈릴 거 없어요. 하다 보면은 나중에 되면 다 알아요.
<laughs> 시간이 이야기예요? 아유, 자세가 좋습니다. 필름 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?
지금 8개월 됐습니다.
8개월이요?
예.
아, 지금은 그러면 잘 되나요? 실력, 시공이?
아직 많이 배워야 될 단계인 것 같습니다.
일은 많이 하고 있어요?
지금 주말 빼고 평일은 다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시네. 너무 프라이머를 많이 바르는 거 아니에요? 예? 지호씨. 아, 자기 거 아니라고 막 <laughs> 바르는 거 아니야? 오늘 어디서 오셨어요?
청주에서 왔어요.
청주에서 오셨습니다.
네. <laughs>
안 머세요?
멀어요. 10분 늦게 출발하면 한 30분 늦는 것 같아요.
멀어요? 지금 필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?
아, 3년 반 됐습니다.
3년 반. 아, 원래 그 직업군인이라고 들었는데
네.
그 직장 생활을 그만하시고 필름 쪽으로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?
정년도 다가오고 빨리 나오고 싶어서 나왔습니다.
네.
<laughs>
해보시는 건 어떠세요? 필름 쪽에?
어, 밖에 야외에서 훈련을 많이 하다 보니까 실내에서 하는 직업이 딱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.
아,
네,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됐어요.
지금 저희 현장에 이렇게 젊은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이 필름 쪽 어떻게 전망이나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젊은 친구들이 빨리 시작해서 하게 되면은 기술도 빨리 배우고요.
네.
전망은 앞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.
아, 괜찮습니까, 필름이?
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관장님 이렇게 인상을 쓰고 계세요. 사장님, 저기 안쪽에 계시는 임동환 씨
네.
요즘에 같이 현장 다니고 계시죠?
그렇죠.
어때요? 많이 늘었어요? 좋아지고 있어요?
네. 네.
말 잘 들어요?
말이요? 잘 듣죠 뭐.
네. 말 잘 안 듣던데.
이렇게 문짝을 붙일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? 처음에?
안에 밑작업을 잘해야 되겠죠.
밑작업.
그런 우들투들한 면이 없게, 안에 먼지가 들어가 있지 않게 잘 털어내야 되겠죠.
어, 네. 밑작업이라는 거는 뭐 어떤 게 밑작업인가요?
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핸디를 잡아놨는데 단층이 층이 지기 때문에 그거를 없애줘야지만이 필름을 했을 때 매끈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을 밑작업을 잘해야 됩니다.
네. 어, 지금 밑작업이 잘 된 상태인가요?
네, 잘 됐습니다.
한번 시공 한번 해주시겠어요? 야, 역시 디테일하십니다. 그렇게 메모를 또 저렇게 또 오늘도 마무리가 좀 되어보세요.
이거 빡셀 텐데.